안녕하세요. 파람이의 나비효과의 파람입니다. 대구의 한 호떡 가게에서 손님이 호떡을 기름이 펄펄 끓는 철판에 던져 주인이 상반신에 화상을 입고 인공 피부 이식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태까지 간 사건이 있었습니다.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파람이의 나비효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대구의 한 호떡 가게에서 육십 대 남성이 주인에게 호떡을 반으로 잘라달라고 했지만 이유가 있어 잘라주지 않자 호떡을 집어 던졌고 육십 대 남성이 던진 호떡은 기름이 펄펄 끓는 철판에 떨어져 호떡가게 주인은 상반신에 이 도에서 삼 도 화상을 입고 인공 피부 이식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태까지 갔습니다. 먼저 영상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영상에서 호떡을 집어던져 튀는 것들이 물이나 음료가 아닌 펄펄 끓는 기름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정말 끔찍한 사건입니다. 왜 호떡가게 주인은 호떡을 잘라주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태일까요? 호떡가게 주인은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대구 호떡집 주인입니다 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을 보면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됩니다. 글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병원 안에 있으니 면회도 안되고 외출도 안되고 병동이 다 깜깜한데 잠은 안 오고 생각할수록 황당도 하고 화도 나고 왜 나인지 억울하기도 하다. 인공 피부 붙이는 수술을 해야 하는데 수술 시기 잡는 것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고민을 하시다가 월요일날 하기로 결정이 됐다. 수술 후 치료와 관리 얘기도 한참 설명하시던데 일단 수술부터 받고 생각하려고 한다. 기사를 보고 있자니 피의자가 고의가 아니라고 했고 미안함을 전했다고 하던데 담당 형사님은 피의자를 만난 적이 없으시고 저는 미안함을 받은 적이 없는데 희한하다. 미안함은 누구한테 전했을까? 그냥 잘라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쁘고 귀찮아서 안 하고 마는 게 아니다. 저희 호떡은 보통의 흔한 옛날 호떡들과 달라서 꿀이 국처럼 들어있다. 자르려고 가위를 대면 바로 흐르기도 하고 옆으로 튀기도 해서 화상 위험이 굉장히 높다. 홀이 있는 지점은 접시에 잘라서 드리기도 하는 걸로 아는데 저희 지점은 홀이 없는 전량 테이크아웃이라 위험해서 잘라드리는 것이 불가하다. 호떡을 잘라주지 않는 이유는 손님의 안전 때문이었습니다. 잘라주거나 직접 자르게 가위를 비치할 수도 있었지만 일반 호떡과 다르게 호떡 안에 꿀이 국처럼 들어있어 화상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가게 내부와 메뉴판에 커팅 불가라는 안내 메시지도 있었고 손님에게 그 부분을 보여줬었다고도 합니다. 가해자인 육십 대 남성은 호떡을 잘라줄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테이블에 놓인 가위를 발견하고 다시 잘라달라고 요구했지만 주인은 그 가위는 테이프를 자르는 데 쓰는 더러운 가위라 드릴 수 없다 라고 말했고, 이 소리를 들은 육십 대 남성은 화를 내며 욕설과 함께 호떡을 기름통 쪽으로 던져 주인은 몸에 기름이 튀어 오른쪽 손등에서부터 어깨, 왼쪽 가슴 부위까지 이 도에서 삼 도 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대구 강북경찰서에 따르면 가해자인 육십 대 남성은 경찰 조사에서 호떡을 기름통에 던지려는 고의가 없었다. 당시 너무 화가 나 홧김에 호떡을 던졌는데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라고 진술하였습니다. 이 영상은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가게 주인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육십 대 남성을 상해 혐의로 입건하고 피해자인 호떡 상인의 진술과 씨씨티비 등을 종합 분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화가 났던 고의로 기름통에 던진 게 아니라고 해도 상대방이 크게 다쳤다면 당연히 사과하는 게 순서이고 예의이고 기본이 아닐까요? 호떡가게 주인이 성공적으로 수술을 마치고 빨리 쾌차하시길 바라며 자신의 잘못을 명확하게 알 수 있게 꼭 마땅한 처벌을 가해자가 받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파람이가 운영하는 카페와 블로그 그리고 두 개의 채널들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